앞에 꽉 막혀 있잖아. 일, 이, 삼 차로 다 막혀 있죠. 그림 예쁘다 아주. 자, 저거 잡으러 가겠습니다. 야, 쟤는 안 되겠다. 쟤는 좀 치료가 필요해 보입니다. 요와 요와. 자, 이건 뭡니까? 이거 아까부터 달리던 지속주행. 자, 번호 한번 따겠습니다. 자, 요즘은 번호 들어왔죠? 도로교통법 제육십 조 일 항 고속도로 지정차로 통행 위반입니다. 오만 원 갑니다. 구간 단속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습니다. 일 차로는 추월차로예요. 나가야 됩니다. 썼으면 나가야 돼. 일 차로는 냅두자 좀. 아따 진짜 저렇게 얌체처럼 달리면 됩니까? 뒤에 차 왔잖아요. 또 막고 있어. 아 진짜 저런 얌체 지속충들은 왜 자꾸 주행을 방해하는 거야. 조금만 차가 쌓여보세요. 도로가 엉망된다고요. 저런 차들 때문에. 저런 차들 가만히 놔둬도 되겠습니까? 바로 막 금융치료 참교육 가야지. 언제까지 달리려고? 안 비켜주는 거야 저거는. 저 차는 지금 추월할 수도 있잖아요. 지속주행 같이 하는 걸 수도 있는데 추월을 목적일 수도 있어요. 근데 이 차로에서 추월 못한다고. 왜? 우측 추월은 불법이기 때문이에요. 저 앞에 추월차로를 막고 있는 교통법규 위반하는 차 때문에 얘까지 불법 저지르게 한다니까. 지속주행들은. 이 차가 우측 추월하다가 사고 나봐요. 다 뒤집어 쓴다니까. 저 차 때문에. 그러니까 다 사고의 위험이 있는 거예요. 모든 사고의 출발점은 지속주행이라는 겁니다. 지속주행이 있기 때문에 사고가 나는 거예요. 이게 말이나 되는 상황입니까? 이렇게 운전하면 됩니까? 바로 오만 원 때려야지. 도로를 꽉 막아버리면 안 되죠. 도로 꽉 막으면 뭐 금융치료 가야지 뭐 방법 있습니까? 야, 근데 너무 잘 달리는데? 날씨도 좋은데 어디까지 가려고? 부산까지 가겠네. 이런 거 보면 너무 황당하지 않습니까? 이런 차들이 도로에 너무 많다니까요. 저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니까요. 심하다 심해. 경찰이 판단하는 게 이런 걸 판단하는 거예요. 이 차로가 비었는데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데 안 들어왔다. 그러면 지정차로 통행 위반입니다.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현장 상황을 보고 판단합니다. 추월하려고 하는 차들은 일 차로 이용할 때 추월하고 바로 잘 빠집니다. 그렇게 운전하는 운전자분들 많습니다. 근데 이렇게 얌체처럼 계속 일 차로 달리면 편하잖아 사실. 신경 쓸 것도 없고 그냥 크루즈 걸고 달리면 되잖아요. 이 차로에서 들어오는 차 신경 안 써도 되고. 근데 저렇게 하면 안 된다고. 너도 나도 다 위반하게 된다니까 저렇게 하면. 잘 가자.